코인선생 경제방송입니다. 최근 가상화폐 시장의 가장 뜨거운 이슈는 수천 수만 배 급등하여 코인 시장 생태계를 뒤흔들고 있는 밈코인입니다. 바로 그 밈코인이 등장하면서 코인 시장의 판도가 바뀌고 있는데요. 오늘은 만원만 사셔도 최소 수천에서 수억 원을 벌 수 있는 코인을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꾸준하게 일주일에 한두 개씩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놓치지 마시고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딱 돈 만원만 사셔도 최소 수억 원을 벌 수 있는 그 코인. 제가 보는 첫 번째 기준은 시총 기준 삼백 위권 밖에 있는 중소형 코인입니다. 중소형 코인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기존의 밈코인 하면 딱 떠오르는 거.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 시바이누, 봉크, 페페코인들이 있는데 지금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 기준에서 이런 코인들은 사실 너무 많이 올라간 상태잖아요. 이런 밈코인들의 특징은 해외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거나 수십만 명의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다는 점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하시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해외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던 코인들은 국내에 들어올 때는 이미 한참 많이 펌핑이 된 상태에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려고 해도 겁이 나서 쉽게 손이 안 가고 해외 거래소에서 미리 매수하려 해도 전부 영어로 되어 있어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보다는 계좌 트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포기하고 있다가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면 그제서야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외국에서는 미리 선점한 사람들이 시세를 띄워놓은 상태에서 국내에 오픈이 됩니다. 그때 가면 아무래도 좀 늦은 겁니다. 이미 수백 수천 배 오른 상태에서는 말이죠. 위에 언급드린 코인들은 물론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올라갈 거라 봅니다. 하지만 이미 그런 상승을 겪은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은 높게 형성되고 가격이 높으면 유동성이 떨어지죠. 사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부담이 됩니다. 쉽게 예를 하나 들자면 밈코인 대장주격인 시바이누의 경우 불과 몇 개월 동안 백오십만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우리가 만약 만원어치만 샀다면 백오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을 거머쥐게 된 겁니다. 도지코인 역시 사천 배나 넘게 올랐죠. 돈 만원만 샀으면 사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벌게 된 거죠. 그리고 지난해 페페코인도 발행된 지 한 달 만에 무려 오만 프로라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만원어치만 샀다면 자고 일어나니까 한 달 만에 오억이 된 겁니다. 앞으로도 도지나 시바이누, 봉크, 페페 코인이 크게 올라갈 거라는 데는 저도 이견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미 올라간 코인들을 사봐야 앞서 말씀드린 몇천 배, 몇만 배 오르기는 힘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유를 하고 있고 조금이라도 상승하면 매도를 하기 때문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만 올라도 매도 물량이 엄청 나옵니다. 그래서 아직 큰 시세 상승이 나오지 않았지만 큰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런 밈 코인들을 거래하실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그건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큰 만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리스크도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절대로 큰 돈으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오천 원, 만 원 정도만 하시고 사실 만 원 정도 잃어도 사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 가능성이 있는 밈코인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앞으로는 여러분들 로또 대신에 하루 만에 백 퍼센트, 그리고 일주일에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는 밈코인에 딱 만 원만 투자하시는 겁니다. 또 몇백 프로 올랐다고 제발 좀 팔지 마세요. 이 밈코인이 몇백 프로 이렇게 오르는 경우는 정말 부지기수로 있는 일이잖아요. 메이저 알트코인 하시듯이 그냥 몇백 프로 올랐다고 해서 팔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작게는 수백 배, 많게는 만 배, 십만 배 가는 코인을 하루 만에 백 퍼센트 올라서 돈 벌었다고 매도하면 너무 아깝겠죠. 이 두 가지만 잘 지켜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앞서 크게 상승했던 코인들의 공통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소수점 이하의 코인입니다. 바로 가격이 낮은 코인이죠. 가격이 낮으면 낮을수록 유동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몰린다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시바이누 코인의 경우 소수점 영 점 영영영영 뭐 이런 코인이었죠. 그런데 그게 불과 몇 개월 동안 백만 배 이상을 상승한 겁니다. 미친 폭등을 보인 이유를 살펴보면 이 밈코인들의 어마어마한 상승은 세계적인 유명 인사들이 언급하는 코인이라는 겁니다. 시바이누, 도지코인 이런 게 몇만 배 오른 이유가 일론 머스크가 그냥 한마디 언급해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유명 인사들이 코인을 언급한다는 것은 밈코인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한 가장 큰 요소인데 오늘 알려드릴 코인이 바로 이겁니다. 이 코인도 일론 머스크가 끌어올린 도지코인 시바이누와 마찬가지로 미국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씨이오 브라이언 스톤이 키우고 있는 고양이랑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상장이 안 된 거래소가 많다는 겁니다.
그만큼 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요. 보통 이런 밈코인들은 중견 거래소들, 우리가 알만한 바이낸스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는데 상장이 되면 더 큰 펌핑을 만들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씨이오랑 연관된 코인을 알려드리겠다고 했는데 본인과 연관성이 깊은 코인이기 때문에 우선은 본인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뭔지 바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근데 이걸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면 너도 나도 다 사기 때문에 우리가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매수자가 많아지면 당연히 가격이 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딱 만원 이 정도만 사세요. 제가 매주 알려드릴 코인들 중에 딱 하나만 잘 터지면 오천 원, 만원이 오십억, 백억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욕심내지 마세요. 우리가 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소액으로 접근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제가 매주 두세 개 코인들을 추천해 드릴 텐데 이거 공유 받으실 분들은요, 여기 화면에 보시면 제 연락처 보이실 거예요. 저한테 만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종목 이름이랑 그리고 사시는 방법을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매수하는 방법은 뭐 전혀 복잡하지 않으실 겁니다. 만원씩 나는 매주 이런 코인들 한번 사가지고 대박을 노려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